거기는 이렇게 세 다 나오나요?
자, 자연스럽게 고.
잘 먹읍시다.
시, 시작도 없이 그냥 이미 시작된 건가요?
빨리 먹어요. 타. 타요, 타.
시작됐, 시작됐지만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네. 네.
삼, 이, 일. 몇 명이 찍는 거야?
해보고 싶었어. 해보고 싶었어.
오늘 주제. 뭐 빨리 먹어요.
네, 이제 저희가 컨텐츠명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올톡 사 화, 오 화, 육 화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은 분량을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래도 한 번 하고 안 없어진 게 어디예요?
그 지난번에는 너무 위원장님의 무거운 주제, 예, 약간 그런 걸 떠나서 오늘은 좀 자유롭게 직원으로서 현장에 근무하면서 겪는 그런 경험담 아니면 전부, 전부터 시작해서 입사 후 지금까지 근무하면서 겪은 경험들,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를 나눠보자 합니다.
음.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 음, 입사 전에 생각했던 내 직업, 약간 이미지나 어떤, 어, 어떤 이상적인 어떤 내 직업에 대한 그림? 이것도 다시 할게요.
왜냐면 잘했는데 왜
그럼 왜?
자연스러운.
아, 그, 그, 다, 아니, 아니요.
또 다시 다시 슬레이트를 쳐요?
실제로 경험해보니까, 어, 현실에서 겪게 되는 내 직업에 대한 느낌? 솔직한 감정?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자 하거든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우리 회사를 입사하게 될 줄 몰랐어요.
그런 사람 꽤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아.
얻어 걸렸다는 얘기인가요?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아니, 얻어 걸렸다니요. <laughs> 그, 저는 원래 우리 회사 오기 전에 다른 직장을 다니다가 이직을 한 경우라서
음, 음,
되게 첫 직장이 아니다 보니까 나름 이렇게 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 하나가 순환 근무하지 않고 수도권이나 서울 내에서 근무할 수 있는 회사였고, 그 회사들 세 개 중에 한 군데가 우리 회사긴 했어요.
네. 음,
근데 막상 교대 근무를 전에 해본 적이 없으니까 사주 이 교대 뭔지 모르겠고 교대?
음,
그냥 밤낮 바뀌면서 일을 하겠구나 생각을 했었고, 어쨌든 간에 제가 목표로 한 세 회사 중에 우리 회사가 있었고 거기에 합격을 하게 된 거죠.
네. 음,
그래도 교대 근무 하는지는 알고 오셨네요. 약간 은근, 은근 모르고 입사하는 사람 사무에는 좀
알고는 있었어. <laughs>
아,
많아요. 저도 그랬고.
알고는 있었지만 약간 어 약간 교대 근무 좀 안 할 가능성도 있지 않나?
있지 않을까? 아, 무조건인지는 몰랐고.
약간 그것도 좀 생각을 어
아, 뭐 입사 후 일 년만 하면 된다 이런 말이 많아가지고.
아,
맞아요. 약간 그래가지고 약간 어 역직원, 역무원 막 이런 용어가 저도 평상시에 생각해보지 못했던 직업이었는데 어 내가 그런 직업을 갖게 되었다? 약간 어 되게 신기하면서도 약간 얼떨떨?
전혀 아예 역무원이라고 생각을 전혀 안 하신 거예요, 원래?
전혀.
아, 아, 아 사무 신청을 할 때, 아,
저, 저도, 저도.
본사 갈, 같은 데 갈 줄 알고.
약간
약간 그런 거라고 생각을.
그냥 사무직? 일반 사무직.
일반적인 사무직? 사무도 있, 일반 사무도 있으니까 본사나 아니면은 뭐 그러니까 사업소도 약간 여직원분들이 되게 대부분이시잖아요.
음,
근데 어 남자분 분도 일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왜냐면은 남자 비율이 여자 직원의 비율보다 훨씬 많으니까 사무소 같은 데 남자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약간 나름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전혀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일 화 때는 그 수인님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번에 도영님
네.
뉴페이스.
네, 아, 뉴페 왔습니다.
뉴페이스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죠.
와, 우리 승무본부장님. 예.
전 뭔 얘기를 하면 되죠? 학교를 그런 학과를 나오니까 운전학과를 나오니까 약간 저희는 뭐 어떤 일 이런 거보다 어느 회사를 갈 거냐.
음, 음,
음,
뭐 사실 저는 서울 메트로 때 들어오긴 했는데 그때부터 서울 메트로 오고 싶었는데
음.
뭐 오고 나서 얼마 전에 통합을 했지만은 이게 좀 아쉬운 건 우리 회사는 이제 코레일 같은 경우는 제복을 정, 정복이 있는데 우리는 정복도 없고 그냥 무슨 후줄근한 무슨 잠바 같은 거 주고 좀 보기가 별로고 그런 게 좀 아쉽고 뭐 그거 나머지는 지금 저희가 노동조합을 하는 거겠 이유겠죠?
음,
그냥 회사가 이런 문제들 뭐 급여 임금이라든지 복지라든지 이런 거에 문제가 있는 게 좀 아쉬운 거고 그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네 그렇습니다. 제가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너무 좀 뭔가 재미없이 그냥 좀 너무 진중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그럼 제가 추가 질문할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뭔가 대화식으로 돼서 되게
그러면은
음.
막상 입사해보니까 약간 그전에 뭔가 어, 어쨌든 간에 승무라는 직렬은 승무 그 면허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거를 염두에 하고서 학교를 오고 그래도 그리고 또 입사까지 하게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사 전에 생각했던 승무 직렬의 그 특성하고 지금 실제로 겪은 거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사실 생각해보진 않았어요. 뭐 운전하는구나 그런 느낌이었지. 사실 저는 전혀 그런 걸 생각이 없어가지고
약간 당황한 적 없어요? 일하면서 약간.
당황한 적은 음, 지금 회사에서는 크게 없고 저도 이제 이직을 해서 왔으니까
음.
아, 정말요?
이제 공항철도단에도 왔는데 거기서는 이제 승강장 케이티엑스 플랫폼을 구십 킬로미터를 통과하거든요. 직통열차가.
음.
그럴 때 이제 사람들 이렇게 계속 쳐다보면서 설마 뛰진 않겠지? 뛰진 않겠지?
아.
그냥 사고 사례가 항상 있으니까.
아.
그래서 속도가 구십 킬로미터면 꽤 빠르거든요. 역사를 구십 킬로미터 통과하니까 <laughs> 그냥 눈 마주치다 그냥.
그럼 승강장 안전문이 없어?
거기는 저상 케이티엑스 플랫폼이라서 없어요.
아,
그냥 일반 전동 열차 플랫폼은 있죠.
아. 아.
아, 그 기차 기다리다 보면 지나가는 그런 건가요?
그냥 통과하는 거예요.
예, 지금은 케이티엑스가 안 다니는데, 아이고.
아, 통과하는
근데 이게 난리가 났어.
예, 옆에
아니,
이게 차돌이 기름이 많아서
밑에 딱 그 비지엠으로 비티에스의 불타오르네.
그거 아예 같은 선로로 가요? 통과선 따로
잠깐 잠깐. 이제 승강장이 따로 있고 선로도 같이 이용하고.
어, 같은 선로로? 통과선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대전역도 보면은 선이 여러 개 있어서
아, 예, 예, 그냥 이제 그냥 상하선만 있고 이제 여기를 승강장으로 어디로 가느냐 그냥.
분기만 해주고.
튀긴 거 아니죠?
그러면 언제부터 승무원의 꿈을 가지시게 된?
저는 꿈을 꿔본 적이 없고 그냥 우연히 <laughs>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대학을 가서 그냥 우연히 그때는 원래 하고 싶은 게 없었는데
아, 흘러가는 대로 어쩌다 보니
아.
그래서 좀 원래 차를 좋아해서 군대에서 이제 아 그냥 자동차과를 다시 공부해서 가볼까 이랬는데 딱 복학하고 나니까 이제 그때 전공이 배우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그냥 해야겠다.
아, 차를 좋아해서?
차도 좋아해요?
아니, 차를 좋아해서 <laughs> 그런, 그런 거냐고 진짜.
아 차를 좋아해서? 아, 아 차를 좋아해서 자꾸 그래서 들고 얘기, 얘기한 거예요.
저는 차를 좋아하고.
그래서 뭐 했는데 전공을 이제 하니까 재밌어가지고 뭐 잘했죠 사실.
흔히 얘기하는 그런 철덕 이런 건 아닌 보통 그런 분들이 많이 공통적으로
아 저는 아니었어요. 그거는 저희 사무처장이 그거니까 다음에 초대해서. 예, 그 성공한 철덕이니까 거기는.
아, 네, 다음에
아.
다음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용 정운용 님이요?
예, 거기는 이제 그렇게 들어온 애고.
음. 음. 근데 얘기해보니까 별로 그런 느낌은 안 들던데.
그쵸, 그러진 않는데
뭐 숨기시는 건가요?
네.
뭐 하나.
그리고 또 새로운 뉴페이스. <laughs> 어떻게 예, 입사를 하게 되셨는지.
드시려고 올려놓으신 거예요?
아니 뭔데 딱 잘 됐네. 드세요.
아,
저도 여기를 일 순위로 막 생각하고 온 건 아니었고, 이제 대부분 사무분들이 마찬가지이듯이 시험 보다가 이제 들어왔는데,
음.
사실 지, 지하철을 되게 오래 이용하면서도 역무원이 뭘 하는지 몰랐거든요. 이렇게 사실 부딪힐 일이 거의 없잖아요. 역무원을 부를 일도 없고, 예, 역직원을 부를 일이 없는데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고
그쵸. 그냥 지나가는
음.
하루에도 너무 많은 콜이 울리고, 그래서 네, 그런 게 생각했던 거랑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중에서 혹시 이직한 분 누가 있을까요?
저 저밖에 없나요?
<clears throat> 네, 저도.
어, 진짜요?
네. 네? 네. 제가 아마 나이가 제일 많을걸요, 이 중에서.
어디 어디서?
네.
어,
네. 아무튼 네. 아 저는 뭐 그 기관사지만은 현재 기관사 업무를 하고 있지만은 저는 철도 관련 학과를 나오지 않았고요.
음,
저 원래 공대 컴퓨터공학 전공했었어요. 학교 다닐 때.
음, 음,
그래서 관련 회사를 조금 다니다가 회사도 좀 여러 군데 다녔는데 방황을 하다가 네.
아, 예.
네. 저의 직업관은 이제 어 좀 가늘고 길게 네. 기관사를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해서 면허를 따게 된 케이스거든요.
아,
네.
기관사로 생각하기 어렵지 않아요? 아, 생각이 잘 안 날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사무직렬은 경쟁률이 너무 세고 너무 대단하신 분들하고 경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뭔가 자격
어,
아, 승무는 대단하지 않다. 어,
아 그렇진 않은데 아니 비하가 아니라 일단은 자격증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이게 더 비하인데.
이종 전기차량 면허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면허 가진 사람들끼리의 제한 경쟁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그래도 좀 줄어들어서 좀 더 회사 입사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음, 음, 음. 네, 자세한 히스토리는 삼 화를 참고하시고요.
네.
그래서
네. 아 얘기했었나요? <laughs> 아 삼 회 나오는군요.
어, 어,
네.
얘기하셨어요?
지난번에 이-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그 이직을 하고 나서 우리 회사의 가장 큰 특징?
네. 네. 특징?
아니면은 뭐 사기업과 비교했을 때 되게 만족스러웠던 점 그런 것들.
네. 네. 아, 일단 특징은 일반 직장인들은 주 오 일 근무를 하잖아요.
음,
근데 저희 회사 일단 기관사들은 다 대부분 교번 근무에 투입되기 때문에 평일 주간에도 집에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개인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큰 것 같아요. 뭐 행정 업무를 본다든가 뭐 평일에 혼자 이렇게 영화관 가서 보고 싶은 영화 봐도 되게 쾌적한 환경에서 볼 수 있고
음, 음. 아, 통째로 내가 빌린 것처럼.
실제로 한번 그런 적도 있어요. 진짜 다 혼자서 본 적도 있는데 예, 되게 좋은 경험이었죠.
오.
아, 워라밸 결국에는.
그쵸. 예, 워라밸 면에서 좋은 좋은 것 같아요. 네, 주 오 일보다는 저는 교번 근무, 교대 근무가 더 낫지 않나 싶네요.
근데 이제 승무는 교번인데 또 사무는 사조 이교대잖아요.
네, 네.
대부분 직렬이 그렇기도 하고. 그게 똑같이 낮, 평일 낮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점은 좋은데 뭔가 어떤 느낌으로 차이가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아, 교번이랑 교대랑요?
네.
근데 사실 교번도 거의 주야비유 패턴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예, 뭐 중간에 뭐 주주야비휴도 있고 뭐 주주휴도 껴 있고 그래서 뭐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
아, 비슷하게.
네, 큰 차이는 없고.
방금 말씀하실 때도 사조 이교대도 포함해서 교대와 교번 둘 다 그런 면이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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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어.
뭐 토론하는 줄.
그렇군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아니, 뭔가 좀 더 불규칙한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그냥
네. 아, 그쵸. 예.
음,
그거는 항상 저희 승무 직원들은 매일 출퇴근 시간이 바뀌기 때문에 그거를 미리 숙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느꼈을 때는
그 다, 그쵸, 예.
음, 언제 미리 짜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패턴이 다 짜여져 있기 때문에 다 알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내일 주간 출근이다 하면은 전날에 시간 한 번 더 신경 쓰고 알람도 이제 혹시라도 잘못 맞춰놓으면 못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음. 아,
헷갈릴 수도 있어요.
예. 알람도 막 이중 삼중으로 맞춰놓고 이제 사조 이교대는 출퇴근 시간이 교, 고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근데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조 이교대처럼 고정돼 있어도 아침에 가끔 헷갈릴 때 있어요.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어, 어, 오늘이 주간인가 야간인가?
그러니까 약간 늦잠 잔 줄 알고
어, 약간, 약간 휴일인데, 어, 어, 주간인가?
어, 오늘 주간인가?
<laughs> 뭐 해가지고.
아, 약간 순간적으로 그럴 때가 몇 번 있어요.
아까 얘기하려다가 말았는데 그 사기업과 이제 공기업 얘기했잖아요.
네, 네, 네.
저도 사기업 뭐 잠깐 있었지만 어차피 저는 이걸 이 직업을 할 거였으니까 당연히 빨리 칼퇴하고 예, 공부하고 그랬거든요.
아, 예. 네.
근데 이제 한 한 두 달 지나니까 부장님이 도혁 씨는 맨날 일찍 집에 가네. <laughs> 무슨 일 있어? 그래서 아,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뭐 변명했지만 확실히 이제 눈치를 거기가 무슨
음, 네. 아,
아,
매주 마지막 한 달 마지막 주에 무슨 요일인지 기억 안 나는데 불을 꺼요. 불 끄고 노래 나오는데 하지만 사람들은 일을 하고 있어.
네.
예, 별로 전혀 의미가 없는 무슨 거 화, 가정의 날?
음.
뭐 이런 그런 식으로 불을 꺼버리는데 하지만 아무도 안 가.
음.
아무도 안 가고 이러고 그냥 불은 꺼져 있고 노래 나오는데 확실히 이제 그런 거는 우리는 이제 그런 게 없잖아요.
약간 셧다운.
딱 자기 개인 일, 우리가 정해진 일만 하면 되니까 퇴근도 뭐 딱 잘 이게 딱 자기 시간만 끝나면 가면 되고.